음이. 음에서 나가는 거죠. 예. 이게 승복입니다. 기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기의 속성이. 그래서 이게 다르게 보면은, 뭐랄까요. 하나가 1대 세상이 있고요. 하나의 흐름이죠. 그리고 2대 세상에서 두 개가 맞서는 세상이 있고, 그리고 나중에 이 음에 의해서 하나의 세 번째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세 개가 크게 뭐 있다고 보고, 정역이 또 이 세 개를 쓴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제일 강하겠습니까? 얘가 제일 강한 겁니다. 이 기의 속성입니다. 예. 그리고 이런 음을 다스리고요. 그렇게 하고 있고, 또, 달고요, 쓰고, 맵고, 짜고, 시고, 그리고, 담백하고요. 담백한데 선우가 있고, 라고 나는 알고 있어. 예, 무릇 오운의 화에는, 오운의 화는, 오운은 이제, 예, 오운이 화에 나가는 데는 혹이나 오기에 종하고, 혹자입니다. 여기서 하면 같이 피록이 같이 있는 건 없어요. 같이 이렇게 피록 이렇게 쓴 거는 이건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이건 제가 만든 용어인데, 여기 보면은 필은 필대로 얘기하고 혹은 혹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한 대로 이거는 필요 조건이고요. 이거는 우리에게는 충분 조건입니다. 반드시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혹시나 한다는, 이것도 뭐 제가 볼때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의 이치고, 이거는 현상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또 되겠습니다. 예, 혹시나, 예, 오기로 종하고, 혹시나 천기로 역하고, 또 혹시나 그 천기에 종하기도 하고 지기에 역하기도 하고, 예, 또 혹시나 지기에 종하고 또 천기에 역하고, 또 아니면 혹시나 서로 득하고, 아니면 혹시 부상득하고, 예, 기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예, 그렇게 나는 이게 하는데 나는 아직도 그런 일들을 밝힐 수 없다. 능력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천의 기에 통하고자 한다면은, 지혜의 이치에 종하거나, 지혜의 이치에 종하거나, 그 운이 그 중하는, 하는 걸 보거나, 아니면 그 기가 그 화해 나가는 걸 조절하거나, 하고 또 상하가 서로 합덕하도록 사용하게 하고, 그리고 그 서로 싸우기도 하는 그런 윤이 없도록 불륜 그런 윤리가 없도록 하고요. 예, 천지가 승강하고 그리고 그 마땅한 것을 잃지 않고 또 마땅하게 그 옹운이 마땅하게 행하게 하고, 그리고 그 정은 그 균형을 잡는 겁니다, 양쪽에. 예, 그 정답이 정치라는 것 자체가 많이 멋있는 얘기죠. 가운데서 이렇게 양쪽에 저울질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정입니다. 그리고 인위적으로 볼 때 그게 치고요. 예, 정은 좀 우주적인, 대우주적인 면이 있는 거고, 치는 그쪽에 대해 그 인위적인 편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그 정이 이그러지지 않도록 하고, 또 다음에 그 정미를 조절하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정미랑 음식, 예, 그런 건강하는 그런 에 대한 그 정미를 조절하고 하는데, 역정은 어떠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화두가 이 역정입니다. 기의 역정입니다. 그리고 역정이라는 게 화두인데, 역정이라는 단어는 아마 운기가 전체 합해서 여기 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게 중요한데. 그리고 제가 이 역정 생각하지만, 이 기는, 그러니까 이 맞서 있는 부분을 갖다가 뭐라 하냐면, 기는 이렇게 나눠 있는 거죠. 아니면 하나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두 상태뿐이 모여 있지 않다는 거죠. 역하고 기하고. 이거 갖다가 우리는 분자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과학하고도 많이 떨어지는 거죠. 예, 이렇다는 거죠, 우리. 예. 이렇게 하는데 역정은 어떠한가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게 오늘의 화두입니다. 기에 대한 이 역하고 종하는 거가 어떠한가. 이걸 가지고 그 전체 이 유원정기 대로는 뭐냐면 기가 역학되고 종합되고 어떻게 움직여가느냐. 이게 대한 그걸 전반적으로 설명해달라는 이 얘기예요. 이게 유원정기 대론에 그러니까 엄청난 큰 화두죠. 이것도 구체적인 화두고. 예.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재배하면서 얘기하기 소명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천지의 강기이고 변화의 연원이 되고, 그 성인의 성이죠. 성제가 아니라면 누가 그 이치를 이를 궁리하겠습니까? 그래서 신이 불민하오나 그 도를 차원이 진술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영이 끝이, 그 영의 끝이 멸하지 않고 또 항구이 또 바뀌지도 않게끔 그렇게 진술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화두 잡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이요.
그 부자가 선생이, 이 부자란 말은 선생입니다. 예, 선생이 그 미루어서 차례를 하고 또 그 류를 순서대로 종하게 하고 그 부를 주관을 나누고 그 종사를 구별하고 그 기의 수를 소명을 밝히고 그리고 정을 바르게 화하는 것을 밝히고 그렇게 한 것을 들을 수 있겠는가요? 이렇게 황제 물어보니 기백이 말하기를 먼저 그 새를 연을 세우고 1번이 연입니다. 연. 네. 시스템은 있나요? 시스템. 제가 제일 먼저 이 연을 세우고 그리고 그 기를 밝히고 다음에 기죠. 다음에 기를 밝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금목수와 토 운행의 수를 바꾸고 이 금목수와 토는 수입니다. 수 그러니까 순서의 순서. 예. 순서의 그 수입니다. 수를 밝히고 그리고 그 한서 조수 풍화의 그런 임의 그렇게 임하는 그 기에 여기가 화하는 것을 화하고 그래서 즉 첨도를 보게 되고 그 민기는 여기서 나중에 민병이 나옵니다. 민병 해가지고 그 백성들의 그런 병들, 이런 백성들의 퍼지는 지금 기입니다. 그런 기를 조절하고 음양이 그 오므리고 펴주고 지금 이 얘기입니다. 예, 권사하고 예, 가까운데 그런데 그 혹시 미혹한 부분이 없도록 하고요. 그래서 수를 세는 것을 세도록 하게끔 수를 세는 것을 세게끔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말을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나오면서 이제 71- 보면요. 태양의 정, 태양의 정은 어떠합니까? 기백이 대답이 진술의 기는 이러합니다. 쭉 써갑니다. 자, 71-3 보시고요. 70 뒷장 보세요. 71-4 하면은 태양, 다음에 양명, 양명의 묘요, 71-4요. 다음에 71-5에 보면은 소양의 인신, 다음에 71-6 보면은 태양의 충미, 태양의 정의 충미, 그리고 71-8 보시면은 궐음의 정, 사의 기, 그리고 다음에 71-9 보시, 9까지 해서 8까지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문삼양으로 세상을 나눠가지고 그 역정에 대한 얘기를 쭉 해나가는 겁니다. 예. 아마 여기서 이렇게 쭉 구분이 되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 순서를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 시작이 뭐냐면 즉 진술로 되어 있죠. 태양부터. 여태까지 진술 태양으로 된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그 앞에 이 오행대를 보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맨 처음에 뭐가 있었냐면은, 맨 처음 소양사천 이렇게 시작했었어요. 기억. 사천이라는 건 뭐냐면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대우주하고 소우주하고 동일한 오행. 동일 오행일 때, 사무삼양 입장에서 동일한 오행일 때 그것이 바로 사천이에요. 네? 그리고 반대에 있는 사무상의 반대에 있는 것이 제천이고. 제가 몇 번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을 하면요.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예를 한번 들어가시고 동일 오행인데 대우주가 만약에 수예요. 지금 수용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무삼양에서 수면 뭡니까? 진술 한수가.